내가 선택한 길. 취업과 진학, 추상적이기만 했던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만 하던 내게 특성화 고등학교는 공기업이나 대기업, 중견기업을 비롯해 은행원, 공무원으로의 진로를 꿈꿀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제시해줬다. 멘토링을 통한 선후배의 단합과 산학일체 도제 과정으로 추상적이기만 했던 내 길이 명확해지는 것을 느꼈다. 오랜 시간 방황하던 나는 구체적인 방향을 선물받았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내가 선택한 길, 금융 비즈니스과.
내가 선택한 길. 나는 남들보다 재능이 많다고 했다. 하지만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해야 할지 경험이 부족해 내 방향을 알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기로 했다. 커피를 내려보기도 하고, 칵테일 조주도 했다. 새롭게 만들어진 실습 공간에서 정말 필요한 경험을 할 수가 있었다. 그렇게 난 내 꿈을 찾았다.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호텔리어가 되겠다고. 내가 선택한 길. 관광경영과.
내가 선택한 길. 나는 아이들이 밝게 웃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다. 그들과 함께하고 싶었다. 종이접기를 하며 색조합과 작품 구성을 공부하고 아이들과 함께 노래하기 위해 피아노를 배우고 아이들에게 보여줄 동극을 준비했다. 준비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아이들의 미소를 보면서 나는 내 꿈을 확신했다. 그 예쁜 미소를 지켜주겠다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선생님이 되겠다고. 내가 선택한 길, 영유아 보육과.
내가 선택한 길. 어릴 적 나이팅게일의 자서전을 보며 결심했다. 사람을 돕는 간호사가 되겠다고. 하지만 과정은 만만치 않았다. 전문 지식은 방대했으며 다양한 실무교육까지 동시에 이루어지니 지치는 날도 많았다. 하지만 꿈이 있었기에 지치는 나날을 견딜 수 있었고 그 시간들은 다양한 실무 경험이 되어 나에게 자신감을 주었다. 그렇게 오늘 나는 나이팅게일 선서식에 서 있다. 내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딛기 위한 내가 선택한 길, 보건간호과.